여기도 철쭉이 있네. 탱자나무는 다 없어지고.
이거 막 걸음이 좋아서 엄청 많이 났네. 이게 노랑내 나는 거.
그래 말이야. <laughs> 그것도 야생초다, 야생화다. 이것도. 조리대가 많네 이게. 어? 조리대 빼냈는데 또 싹 났네. 그리고 조리대가 그게
네?
생태계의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내가 그래서 하면 돼. 그 정상 그쪽에 왜 한 번도 내가 밝은 게 없는데. 요즘 우리 거의 매일 오는데 비 오는 날 하루 빼놓고 밝은 날이 없었잖아.
새벽에 밝을란가? 새벽에 대가 밝을란가?
소나무는 요 소나무 오래돼가 진짜 좋네. 너무 덥다.
안녕하세요. 백구 흑구입니다. 오늘은 늘 다니던 앞길을 뒤로 하고 오늘은 뒷길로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낮에 다소 좀 쌀쌀했는데 저녁에는 뭐 조금 풀릴 것 같네요. 4월달에 꽃샘추위라니 기상이 좀 별나기는 별납니다, 요즘.
종잡을 수 없어요.
예, 어쨌든 기상은 별나도 우리들의 마음은 서로서로 더 행복하고 서로서로 위하고 서로서로 즐겁기를 바랍니다.
아니 계단에 이게
계단에 조그만 흙 모이는데 이렇게 소나무가 씨앗을 이래 해가지고 소나무가 씨앗에서 났네요.
솔나무, 소나무 여기도.
생명력이란 여기 전부 그 틈사마다 났네.
응.
생명력이란 참,
이게 동그란
예, 경이롭습니다. 근데 그 좋은 땅 놔두고 왜 그 틈새에서 나는 거? 원래 소나무는 흙이 적은 이런 데서 많이 나서 그런가?
없어.
내가 뒤에 서니까 조금 속도가 늦긴 늦네. 그것도 잠시네. 힘이 좋아가지고 뚱땅뚱땅 땡기고 가네.
아니, 자기하고 그게도 딱 이래 그때 보이. 그 말이 시티 앞에 거니까.
여 철쭉 다 졌네, 비에.
이쪽에는 아직 조금 있더라고.
저는 좀 있고. 자진 안 했네, 진도가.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저쪽으로 이틀 갔지 않았어요.
물 많이 떨어졌네. 꽉 찼다, 물이.
까미는.
까미 앞에. 오늘 날씨가 많이 어둡습니다. 요즘은 밝은 날이 잘 없네요.
오늘은 특히 또 까만 것 같아.
이번 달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보통 며칠에 한 번씩은 동전이 보일 만큼 밝은데 근래는 계속 어두운 추세입니다. 뭐 다니는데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이 사이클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 가지고 다들 편안한 시간 보내고 계신지요? 예, 우리는 산 중간까지 올라왔습니다.
봄이 생리하는 거 알아요?
몰랐는데 날짜는 다가온다는 게 느끼는 게 까미가 자꾸 확인을 하니까 날짜가 가까워졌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자기가 확인했네.
피 흘려놔도 뭐. 저봐라, 저리 친한 척하고 있어.
그럼 우리는 또 뭐고 아빠 되는 거가 까미야 요번에.
아이고, 봄이 뭐 진짜 남다르다 남달라.
자기 이제 꺼리가 생겼네. <laughs>
어? 남다르다 남달라.
냄새 맡잖아 봐라.
응. 그래, 아니 근래 얼마 전에부터 그러더라고. 자꾸 확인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날짜가 또 돼 가나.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지?
아니, 세월이 빠르게 흐르다. 야, 봄이 저 뭐 이거 엄마 되고 싶나? 응? 지난번에 아가들 낳아가지고 뭐 다 떠나가고 뭐 그 뭐 마음이 아파가지고, 응? 그래가지고 뭐 엄마 아빠 노릇은 너무 잘하긴 하는데, 이산의 아픔을 참 감당하기 어렵다. 풀도 생명이다. 은가히 좀 뒷발로 팔아.
싫대. 저게.
한참 쳐다본다. 우리가 다른 데로 가는가. 아, 어제 말고 아래 밤에 비가 왔는데, 예, 꽃들이 한 며칠 안 왔는데 꽃들이, 아, 싫어.
며칠 동안 안 왔다. 아이, 우리 까미. 이리 오셨어? 이리 온나? 이리 온나, 까미.
꽃이, 어? 시내만 턴 게 아니고 야들도 텄다. 인자 끝이 희끗희끗하네.
아, 이제 얘가 얘보다 더 빨리 펴진다.
아, 시내만 이제 끝나는가 싶었는데, 예, 아직은 예쁜데 낮에 보면 끝이 봐 흰색이 나오잖아.
아직은 발갛게 이쁘네.
<laughs> 꽃이 색이 바래고. 그래, 이거 저 산철쭉 참철쭉 야가 그래도 좀 더 오래가지. 이렇게 대단한 꽃들이 이렇게 생명력을 과시하다가 빠른 시간에 이렇게 떠나간다는 게 참 아쉽네.
며칠 안 와서 그래.
이파리하고 야생화가 돼가 반반인데, 한 며칠 안 온 사이에, 예, 잘못하면은, 예, 끝이 나는 걸 못 볼 뻔 했습니다. <laughs> 오늘 내일 이제, 예, 얘들이 색이 변할 것 같아요. 바랄 것 같아요.
오늘은 아니고 한 3일 더 있어 가야겠다. 오늘
예, 요새 저 낮에, 예, 시내를 좀 다녔더니 그 얘들이 색이 변질이 됐더라고. 근데, 예, 산에 올라오니까 야들도 곧 이제 그런 낌새가 보이네요. 그렇지만 아직은 아름답습니다. 아직은 아름답습니다.
낮에 찍으니까 색깔 정말 예쁘게 나오던데. 까미야, 뭐가 급해서 그래 뛰어 올라가려고? 너 거기 가면 물에 빠진다. 산철쭉은 저 산에 있는 참철쭉보다는 좀 그 잎 꽃이 작다. 재배용 산철쭉은. 까미야, 혼자 가면 안 돼. 물에 빠져. 야, 이 나무는 크네. 아, 도시야경 역에서 찍어야지. 이제 저는 잎이 많이 나가지고 도시야경이 이제 잘 안 나와. 여기는 나무가 많이 없어 가지고. 코로나 없을 때는 뭐 저 바래봉 철쭉제니 뭐 황매산 철쭉제니 하고 사람들 많이 다녔는데, 예, 올해는 예, 그런 분들이 많이 없으시겠죠. 예, 방역 규칙은 지켜야 됩니다. 아무리 꽃이 예쁘고 아름다워도, 예,
요즘은 도심에 뭐 이런 꽃이 많으니까 보면 되지.
전에는 참 많이들 다녔습니다.
아이고 우리 봄이. 자,
예, 어떨 때는 예, 좋은 호시절도 있고 어떨 때는 조금 인내하는 시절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이 참, 그래도 여기서 우리 찍어줄 때 그때가 피크네, 그자? 아이고 예쁘다 우리 까미 봄이. 응? 우리 까미 봄이 이래 꽃밭에서 살다가 도시로 이사 가기는 힘들겠지. 까미야, 어제 해운대 어땠어? 짱 멋있었어? 빌딩들?
도시로 간 쥐지 뭐. 도시로.
까미 저 서울 저 신사동 출신이야. 왜 그래?
도시지.
강남 출신인데. 촌놈이 아니야.
배산 촌에 살다가 도시에 가니까 힘들지 뭐.
까미는 신사동 그 사람이에요. 잘생겼잖아. 신사동.
흑구야. <laughs>
신사동 까미.
우리 까미 흑구.
이제 뭐 그 유튜브에서 유명견이 될 건데 뭐 야만큼 인물 좋은 개가 있나 이러면서.
까미야. 자.
봄이는 목줄 하나 새로 만들어 줘야지.
프리하게 다니다가 이제 목.
살라고 이제 보니까 뭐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 까미야, 요새 너 점잖해져 가지고 좀 좋더라. 길도 가로 딱 붙어가 다니고, 어? 사람들 오면 그 멈추고, 응? 완전 신사됐대 너. 이 산에서 돌을 너무 닦고 내려가서 그렇나? 까미 산에서 돌을 너무 닦았나? 예, 평소에 뭐 매일 보고 듣고 뭐 지나다니고 하던 길이지만 요즘 이래 이제 유튜브 한다고 좀 더 이제 세밀하게 이래 또 들여다 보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더라고. 늘 보던 건물들도 그렇고 늘 보던 식물들도 그렇고, 예, 이야기하고 설명해 드리고.
아, 우리 까미 이거 우리 봄이 까이가 이거.
맞네. 아, 이게 여기 있네. 어째서 거기에 떨어져 있었노? 찾다 찾다 못 찾았는데.
<laughs> 진짜 웃긴다. 이게 와 여기 있노?
그러니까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laughs> 지금 목에 낄 거라 하면서 이라고 했.
지거라 이거라. 저거 끼면은 나가거든. 좋은 데 가거든. 그래서 우리 검둥이와 흰둥이는 목띠를 하거나 줄을 하는 거를 참 좋아합니다. 왜? 그걸 하면 재미있는 데 가거든.
여기 와서 버렸네.
응.
<laughs>
거기 좀 끼워달라고, 자기 나가야 된다고. 이미 오늘은 나왔잖아, 봄이야.
목에 이게
야, 그래도 어떻게 찾았니, 너는?
야, 여기 있더라고.
그러니까, 아, 신기하다.
가까이 와봐요, 가까이. 이 목에 이거 한 비춰봐봐.
뭐 있나?
아니, 진드기가 물어가지고 볼록한 거 딱정인지 이거 딱정이지.
진드기가. 딱정이 앉았나? 딱정이네. 정우이가 뭐 귀신같이 찾아가 잡아준다, 이가.
내가 잡아줬는데 세 마리.
당신도. 나는 그걸 잘 못 잡으니까 나하고만 있으면 야들은 진드기에 밥이 될지도 몰라.
틈이 부족해서 그래.
<laughs> 아, 오늘 이제 카메라에 찍힐란가 모르겠는데 오늘 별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 제가 또 별을 또 좋아하고.
별이
뭐 늘 보여드리는 야경이지만, 예, 오늘도 우리 눈에는 변함없이 이렇게 예쁘게 보입니다. 예, 어느 도시든 야경은 다 아름답겠지만, 예, 부산의 야경은 유별나게 아름답습니다. 앞으로는 부산의 어떤 다른 특별한 데도 야경을 촬영해서 보여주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침에 바다에 해 뜨는 것도 보여드리고, 뭐 우리 검둥이 흰둥이랑 여러 가지 계획은 세우고 있습니다. 나무가 유일하게, 예, 잘 안 보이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야경이 유일하게 이 자리가, 예, 넓고 밝게 나옵니다. 예, 지역 지역마다 다 위치는 알지만, 예, 부산 사시는 분들 아니면 설명드려도 다 모르시니까, 그런 설명은 삼가하고 그냥 보이는 view 그림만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산 너머의 아파트, 산 너머의 아파트, 부산은 그렇습니다. 산 너머의 아파트, 산 너머의 아파트. 아, 단풍나무가 정말 예쁘게 초록의 옷을 잘 입었네요. 뒤에는 참나무, 단풍나무 뒤에는 더 큰 나무는 참나무, 오크. 이렇게 이제 싹을 내는 이거는 아카시아 나무. 예, 보기는 이래도 쏙은 갈라보면 되게 아름다운 나무가 아카시 나무죠. 예. 까마귀 겉이 검다고 쏙까지 검을 쏘냐 하는 그런 말과 같이 나무도, 예, 껍질은 이렇게 흉하지만 아카시 나무는 속이 되게 아름답습니다. 따보면.
사람도 속이 아름다운 사람이 진국이죠. 예, 아카시나무 뒤에는 참나무, 단풍나무, 예, 초록도 아름답습니다. 초록이 의외로 고급스러워요. 보면 작년에는 초록이 좀 유행한 걸로 아는데 외국에는, 유럽에는. 예, 나무 많은 지역에 오니까 이제 완전히 이렇게 나무에 가지에 가려졌죠. 야경이. 겨울에 초봄에 잘 보여드렸던 곳인데 지금은 무성해져 가지고 이렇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아이고, 봄이가 뭐 요새 남다른 애정 표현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네. 어? 너무 상습적이고 노골적이면은 범칙금 부과된대.
우리 봄이, 우리 까미가 요즘 살이 좀 빠진 것 같네.
산에 다니고 들에 다니고
어디 가노 둘이 이리 온나?
그러니까 지가 많이 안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몸이 무거우면
봄이야, 이리 온나? 까미야.
멀리 가지 마. 또 온다. 까미는 지금 봄이 상태 확인한다고 바쁘다. 까미 이번에 아빠 될 거야? 까미 오늘은 도시 야경 보고 있나? 앞에 그 나무가지 때문에 잘 보이도 안 하구만.
보도를 쓰고 있다.
이제 색시 지킬라고? 까미 저래 떡 앉아있다.
까미야.
지 색시 지키는 거 아이가 이제. 봄이 까미 엉덩이 치질 걸린다. 오늘 봉수대 색깔 진분홍이네요. 멀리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봉수대가 또 색깔을 바꿨네.
이제 풀이 우거져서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예, 놀이동산까지 잘 하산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주무세요. 예, 우리 집 앞에 놀이동산도 예쁘고 아파트 불빛도 예쁘네요. 예, 하산해서 여기도 경치가 좋습니다.